살기 힘든 경쟁적인 세상에서 오직 나만을 사랑해주고 나를 지지해주며 나만을 돌봐줄 남자를 찾는 거죠. 안녕하세요, 가언이에요. 힘들 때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 남자를 찾습니다. 남자들의 경우 여자를 볼 때 신체적 매력에 초점을 많이 두잖아요. 몸매나 피부, 머릿결 이외 외모적인 아름다움이 정신을 못 차리죠. 물론 더러운 상대자를 볼 때는 좀 다른 면, 예를 들어 성격이나 경제적 능력, 가족 등을 보지만 여전히 여자의 매력을 놓치기 쉬운 검증 대상과도 같죠. 따라서 어리고 매력적인 여자는 남자에게 주식시장으로 치면 상종가를 탔다는 표현도 됐는데요. 보통 어린 여자가 피부 등 신체적 매력이 훨씬 월등하기 때문에 남자가 늘 같은 조건이면 어린 여자에게 매우 매력을 느끼죠. 특히나 피부의 밝음 상태는 나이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. 지노히드라는 여자만 갖고 있는 지방이 피부에 밝은 빛을 내주며 그 밝고 신선한 빛이 남자들의 마음을 녹인다고 해요. 그럼 여자는 어떨까요? 여자들도 물론 연하남에게 신선하고 귀여운 느낌 당연히 느끼고 또 사랑스럽게 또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남자의 신체적 매력은 여러 고려사항 중에 하나일 뿐이지 오히려 내가 의지할 수 있고 믿을 만한 남자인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럼 나이 많은 남자의 어떤 면이 여자들에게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일까요? 여자에게 연인 또는 배우자를 찾는 데 있어 신체적 매력은 많은 요소들 중에 하나일 뿐이지 그 남자의 성숙도나 따뜻한 배려심에 더 높은 점수를 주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. 어린 남자의 경우 남성 호르몬이 폭발로 인하여 정서적으로 좀 풀어 한정하고 거친 면을 보이잖아요. 이런 남자의 경우 여자들에게 있어서 남성적인 매력을 어필할지는 몰라도 정신적인 세련미나 안정감을 줄 수는 없고 오히려 나이가 많아 신체적 매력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나를 배려해주고 따스한 정신세계를 가진 남자가 여자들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게 해주죠. 하나 더 이야기하면 어린 남자는 보통 경제력도 떨어지죠. 물론 매력에 있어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을 벌어본 사람은 세상을 어느 정도는 알고 그로 인해 정신적인 성숙도도 높은 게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또한 돈이 없으면 경제적으로 의지할 수가 없고 이건 정신적으로 일제할 수 없게 만드는 연쇄작용을 일으키기도 하고요.
결국 여자들이 남자를 선택하며 있어 안정감이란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, 나이가 많은 남자들은 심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그 가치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연하남보다는 높아요. 물론 예외적으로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신체적 매력을 높이 치거나 나이가 결혼 적령기를 지난 여자도 남자의 신체 매력에 집중하는 여자들도 있어요. 아니면 연하임에도 불구하고 금수저로 태어나 이 모든 것을 상쇄하는 매력이 있는 경우 연상의 누나에게 사랑을 듬뿍 받겠죠. 이상 가원이었습니다.